진짜 안녕하세요. 우리는 한국 오빠들 안칸이라는 진짜 맛있는 국수를 먹으러 갈 거야. 일동!
아, 이게 좀 얘기가 긴데, 이게 제가 군대 전역하고, 그러니까 군대 전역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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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군대 가기 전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. 뭐 할 게 너무 없으니까 클럽에 갔어요. 월요일이었거든요. 월요일 날 할 게 너무 없는데 진짜 클럽은 가고 싶고, 그래서 그래서 이제 할 거 없어서 약간 할짝할짝 술 먹고 있는데 누가 오더라고요. 외국인 분이. 딱 앉았는데 엄청 예쁜 여자분. 이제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뭐 이 친구들 베트남에서 온 친구들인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알고 보니까 그 또 엄청 예쁜 여자분은 나중에 이 옆에 분이 뭐 베트남에서 엄청 예, 뭐 유명한 여배우다. 너 한국 뭐 하러 왔냐? 그랬더니 컨퍼런스 때문에 왔대요. 영화 컨퍼런스. 아, 오늘 뭐 했냐? 하니까 휴잭맨이랑 있었대요. 휴잭맨? 근데 이제 이렇게 얘기하다가 뭐 이제 집에 와가지고 잘 헤어졌는데 이분이 이제 페북 친구도 먼저 해, 걸어주셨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어, 이제 뭐 하냐 하니까 한 이틀 정도 남았는데 한국을 여행하고 싶은데 야, 내가 도와주겠다 해가지고 이제 막 경, 경복궁도 가고 인사동도 가고 제가 이제 다 도와줬죠. 나중에 베트남에 오면 너, 너를 내가 다 대접하겠다. 전역만 하면 나 무조건 베트남 놀러 간다. 그래서 진짜 군대 월급을 모았어요. 한 십만 원씩. 그래서 진짜 다 모아가지고 전역하자마자 베트남 바로 갔죠. 갔는데 이제 딱 정말 신세계를 경험한 거죠. 이제 이분 완전 다 브이아이피 막 이런 소사이어티에 저를 초대해서 뭐 라운지 같은 데서 이제 술 같은 거 마시고 이제 밖에 내다보면 이제 광고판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럼 여기 이제 막 옆에 보면 있고 막 뭐 쩐다 약간 이랬죠. 그러니까 그때 저는 이제 베트남, 저희한테 베트남은 그 완전 환상의 세계인 거예요. 그게 근데 착각이었죠. 네. 그 이제 놀러 간 거랑 가서 뭐라는 거랑은 아예 다른 얘기인데 완전 착각한 거죠. 졸업할 때쯤 되니까 결국 저희도 취업 준비를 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좀 아쉬운 거예요. 저희 이제 창업에 부푼 꿈이 있었는데 뭔가 이제 우리 현실에 좀 타협을 하고 있는 느낌이 들어가지고, 그래서 둘이서 이제 야, 우리 그럼 졸업하기 전에 우리 마지막으로 한번 시험을 해보자. 이거 안 되면 깔끔하게 접자 했는데 그게 유튜브 채널이었어요. 그래서 그 여의도 공원에 그냥 그 제가 좋아하는 베트남 커피 들고 나가서 어떠냐 먹어보고 얘기해달라 리액션 들고 나가서 찍고 그랬는데 삼 일 만에 갑자기 막 십만, 십오만 이렇게 되면서 구독자 천 명 찍고 야 이거 된다. 그 이제 유튜브가 잘 나가니까 착각을 한 거죠. 이제 뭐 가서 하면 뭐 잘 될 줄 알고 <laughs> 야 우리 좋아하는데 가면 가서 하면은 이건 무조건 대박이다. 뭐든지 잘 되겠다. 말도 안 되는 착각이었던 거죠. 지금 생각하면은 뒤통수 한 대 때려주고 싶어요. 그때 마침 뭔가 이제 갈까 말까 하는 도중에 그 항공사 협찬이 들어왔어요. 편도만 주십시오. <laughs> 그때 그게 멋있는 줄 알았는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가서 이제 그분들 이제 거기 담당하셨던 분 다 공항에서 보내고 거기 이제 제일 싼 여관 찾아서 정착한 게 지금에 이르게 됐습니다. <laughs>